정말이지. 어른이면 어른답게 제대로 계획적인 소비를 해주세요. 용돈을 받아서 흥청망청 써버리는 어린아이도 아니잖아요? 게다가 이렇게 영수증 정리를 도와드리는 건 저밖에 없으니까. 다음번에는 절대로 도와드리지 않을 테니까요. 보름 전 편의점에서 구매한 치킨 샌드위치가 500엔. 신간 만화책 구입에 450엔. 응? 그제 밤 클럽 말랑말랑에서 2만 엔? 선생님! 도대체 뭔가요? 이 영수증은! 타의 모범이 되어야 할 교육자가 이런 저질스러운 곳에 가시다니! 믿을 수가 없어요. 최악이에요. 어? 클럽 말랑말랑이라는 이름의 가챠 게임이라고요? 하, 저는 또... 아니, 그렇다 하더라도 한 번에 2만 엔은 너무 심하잖아요. 충동 구매는 금지. 앞으로 소비는 계획적으로 해주세요.